안녕하세요. 오늘은 김포 운양동의 나래울 공원에 나와 있는데요. 공원에 왜 나와 있냐고요? 집이 이 공원이랑 너무 가깝게 붙어 있어서 공원 산책을 하면서 오늘 영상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진짜 괜찮은 사이즈의 굉장히 아름다운 공원이 있습니다. 반대편으로 와서 저 앞쪽으로는 어린이 놀이터도 보이고요, 대형 유치원도 보이고, 저 나무 사이에 살짝 보이는 데는 운양동 라피아노 2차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집 바로 앞에 이렇게 정말 괜찮은 공원이 있는데 훨씬 더 사이즈가 큰 야생 생태 조류 공원도 도보로 한 3분 정도, 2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정말 괜찮은 위치에 있는 단독주택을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집 두 집이 나란히 건축되어 있는 duplex고요. 집의 앞쪽까지 공원이 그대로 이어져 있습니다. 우측은 공원이고요. 좌측은 잔디를 심게 될 내 집의 마당입니다. 지금 촬영은 해가 지고 있는 오후 6시에 촬영을 하고 있어요. 지금 보이는 면은 동쪽 방향이고요. 건물의 남쪽 방향은 이렇게 막혀 있어요. 이 부지 자체가 남쪽에는 집이 지어질 수 있는 부지가 하나가 더 있기 때문에 거실 남향을 포기하면서 동향과 서향을 택했습니다. 탁월한 선택을 했다고 보여지는데요. 아침 시간에는 지금 보여지는 이 거실 쪽, 그 다음에 방들의 채광이 굉장히 깊게 들어올 거고요. 오후 한두 시부터 해가 질 때까지는 반대편에 있는 방들과 주방 쪽에 굉장히 해가 깊게 들어옵니다. 건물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 외벽은 limestone을 사용했는데 우리가 지금까지 봤던 limestone이 아니에요. 같은 limestone 계열의 석재라고 하는데 느낌이 굉장히 다릅니다. 요거는 진짜 실제로 오셔서 한번 보시면 굉장히 고급스럽다는 느낌을 받으실 것 같고요. 건물 외관에서 이염이 될 수 있는 아래쪽 한 단은 전부 다 검정색 대리석을 둘러놨어요. 건물의 모든 창호를 독일 레하우 시스템 창호를 사용했어요. 이 독일식 시스템 창호 그리고 3중 로이유리 자체가 굉장히 무겁기 때문에 무거운 창호를 지지하기 위해서 모든 창호의 아래쪽에 굉장히 두꺼운 대리석을 시공을 해놨습니다. CCTV도 굉장히 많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김포 신도시 운양동이잖아요. 당연히 도시가스 들어와 있고 종말 처리장 직관으로 하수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인도를 조금 침범하면서 두 대를 댈 수 있고, 그 다음에 법적 주차 공간이 요 앞쪽에 세 대가 나온다고 하거든요. 그냥 한 대 반 공간, 굉장히 넓은 공간을 한 대씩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 봅니다. 주차 공간 앞쪽으로는 건물의 현관인데요. 방화도어는 일반적인 제품이 시공돼 있고 push and pull door라 그리고 말굽이 필요 없이 고정이 가능한 힌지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현관은 꽤 넉넉한 사이즈고 좌측에는 4칸의 신발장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중문을 열면은 앞쪽에 전실 공간이 조금 나오는데 꽤 넓은 전실 공간이 나옵니다. 이렇게 우측으로는 주방이 있는데 와, 진짜 멋있어요. 그리고 너무 사이즈가 좋습니다. 기본적으로는 11자 형태를 취하고 있는데 이쪽에 냉장고 자리랑 광파 오븐까지 하면은 기역자 모양으로 시공된 것처럼 보여요. 8인용이나 10인용 식탁까지도 이쪽 방향에 놓을 수도 있고요.
이쪽 방향으로 한 6인용에서 8인용 정도의 식탁을 놓을 수도 있습니다. 주방의 좌우폭만 6.1m가 넘어가는 정말 괜찮은 사이즈의 주방이고요. 주방 가구는 모두 한샘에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넓은 조리대가 요리할 맛 날 것 같고요. 식기세척기는 한샘 제품이 들어와 있고 인덕션도 한샘 제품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후드는 프랭크라는 회사의 제품인데요. 굉장히 예뻐요. 삼성의 광파 오븐까지 빌트인이 되어 있고 이 주방 뒤쪽으로 다용도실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세탁실로 사용할 수도 있는 공간인데 2층에 세탁실이 하나 더 있으니까 여기는 창고 겸 보일러실로, 그리고 옆으로 문이 하나 있거든요. 이 문을 열면은 아까 봤던 인도 공간이기 때문에 이 문은 자주 사용하진 않을 것 같고 쓰레기 버리실 때 이렇게 나가서 크린넷을 이용할 것 같습니다. 너무 멋있는 주방을 뒤로 하고 돌아 나오면은 1층에 메인 욕실이 보이는데 1층 욕실에 벌써 욕조가 들어와 있어요. 도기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이고 비데 일체형 tankless 제품입니다. 세면대도 굉장히 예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1층 욕실 바로 앞으로는 집 자체의 사이즈가 굉장히 넓은 편이라 1층에 방이 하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좌우폭은 거의 3.5m, 깊이는 3.2m, 괜찮은 사이즈의 1층 방이 있고요. 보일러 온도 조절기, 시스템 에어컨까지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창호는 시스템 창호 중에서 거의 최고급 제품이죠. 독일의 레하우 시스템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어요. 1층은 주방, 메인 욕실, 그 다음에 방 하나가 있는 구성이고 거실이 어마어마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넓은 사이즈의 거실인데요. 아트 월도 외관과 약간 일체감이 느껴지는 그런 굉장히 고급스러운 석재 느낌이 나고 위쪽에 실링 팬도 있고 시스템 에어컨도 당연히 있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집은 몰딩이 없거나 마이너스만 사용을 해가지고 굉장히 깔끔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벽체가 화면으로는 표시가 안 될 텐데 도배가 아니고 벤자민 무어 wainscoting으로 전체가 도장이 되어 있습니다. 독일 레하우의 시스템 창호 시공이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나와서 레일을 따라서 나오고요. 이 앞쪽 공간은 개인적으로는 잔디보다는 데크를 설치하는 게 조금 더 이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거실의 좌우 폭은 5m가 넘어가고요. 깊이는 5.3m가 넘어갑니다. 굉장히 넓은 사이즈의 거실이었고요. 계단 옆에 공간은 수납 공간으로 활용을 해놨어요. 현재 공사가 완료된 건 아니고 마감 공사가 조금 남아있는 상태긴 하지만 전체적인 인테리어 컨셉 자체가 굉장히 깔끔한 걸 볼 수 있습니다. 계단 난간은 강화유리로 시공을 해놨고요. 2층으로 올라오면은 제일 먼저 방이 두 개가 보이는데요. 사이즈가 꽤 넓어요. 진짜 꽤 넓은 사이즈의 방입니다. 그리고 집 앞쪽으로 공원이 있기 때문에 보여지는 view도 굉장히 예쁘고요. 방의 깊이는 3.9m, 거의 4m 가까이 나오고요. 좌우폭은 3.6m. 이게 중간방이나 작은 방일 텐데 거의 웬만한 집의 안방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보일러 온도 조절기 다 들어갔고요. 그 옆으로도 바로 방이 하나 있는데요. 이렇게 이 방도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방의 좌우폭이 3.5m인데 숨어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걸 빼고 3.5m예요. 여기는 수납 공간, 드레스룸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는데 중요한 건 지금 보고 있는 방이 안방이 아니라는 거예요. 굉장히 넓은 사이즈의 방 두 개가 있었고 돌아 나오면은 2층에 통로 공간이 있고요. 바로 앞쪽으로는 2층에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도기는 똑같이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이 들어가 있고 일체형 비데 들어가 있고 tankless 제품이에요. 샤워 부스 자재는 들어와 있는데 아직 시공이 안 돼 있는 모습이네요. 그리고 바로 옆으로는 굉장히 넓은 사이즈의 세탁실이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완벽히 분리된 세탁실이 있는 게 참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반대편에는 CCTV를 볼 수 있는 모니터가 시공이 되어 있고 뭐 도어 락 같은 거 열 수 있는 월 패드 있고요. 2층에 있는 이 세 번째 방이 안방입니다. 굉장한 사이즈의 안방이에요. 속았지? 안쪽으로 드레스룸 있는 것도 보이고요. 사이즈부터 재보면은 드레스룸을 제외하고 4.3m예요. 안방 깊이는 4.5m가 넘어요. 이게 화면상으로는 어떻게 표현될지 모르겠는데 진짜 굉장히 넓은 사이즈의 방입니다. 굉장히 넓은 사이즈였는데 드레스룸 공간이 또 따로 있어요. 슬라이딩 도어를 닫아놓을 수도 있고요. 안쪽에 굉장히 넓은 드레스룸 공간이 있어요. 지금 보고 있는 방향이 서쪽이기 때문에 굉장히 깊숙하게 채광이 들어오는 거 볼 수가 있고요. 여기는 화장대가 들어올 위치인 듯 합니다. 요 앞쪽에 거울 붙이고 여기에 의자 수납해서 화장대가 이렇게. 드레스룸 안쪽은 부부욕실인데요. 아무래도 부부욕실이 제일 메인 욕실이다 보니까 굉장히 넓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도기 전부 똑같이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이고요. 샤워 부스에 욕조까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1층에도 욕조가 있었는데 2층에도 욕조가 있네요. 3층도 올라가 볼 건데요. 와, 이 계단실 느낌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와, 이렇게 뻥 뚫린 느낌도 나고 조명도 굉장히 세련됐습니다. 3층은 층고에 경사가 있는 걸 보니까 다락 공간이고요. 여기 세면대가 들어올 위치인 것 같고 안쪽으로 화장실이 좀 숨어 있어요. 그리고 굉장한 사이즈의 다락이 있습니다. 층고가 지금 여기가 꺾여 있잖아요. 여기까지 와도 제 머리가 닿지 않을 정도예요. 우측에 층고가 낮은 데를 조금 죽는 공간, 수납 공간으로 생각을 해도 굉장히 넓은 공간에 다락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락의 좌우폭은 거의 4m 정도 나오고요. 깊이는 무려 6m가 넘어갑니다. 진짜 어마어마한 사이즈의 다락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동쪽 방향이 저는 view가 조금 더 좋은 것 같거든요. 공원을 바로 앞에 끼고 있어가지고 오전 시간에는 채광이 이렇게 쭉 밀려 들어오겠죠? 다락이 하나 있었는데 여기도 다락 공간이 조금 나 있어요. 층고는 제 키보다 높고요. 이쪽은 조금 낮은 공간이긴 한데 외부 테라스로 나가는 통로로 사용되기 때문에 이 공간은 약간 수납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는 게, 대부분의 집들은 이렇게 옥상 공간을 우레탄 방수만 칠해져 있는 상태로 그냥 마무리를 해버리는데 이 집은 방수 위에 타일까지 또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 옥상 공간 위쪽에 구조물들이 올라와 있어서 폴리카보네이트나 넥상 같은 걸로 약간 썬룸 같은 느낌의 시공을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겉으로 보여지는 부분부터 보여지지 않는 부분까지 굉장히 꼼꼼하고 고급스럽게 시공된 이 주택 소개해드리면서 모두가 원하는 집에 사는 그날까지 미소의 집이 함께 할게요. 또 봬요.